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한만몽장 사차벽 대장전주 일흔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 결공계 진언이 되겠습니다. 제일 투의 제칠 권의 백일 페이지에서 볼 수가 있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 대정신수 대장경에서는 이 티 이십인 이 밀교부의 번호가 천구십이 번인 이 불공견색 신변진언경에서 볼 수가 있는 작품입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자, 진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옴아모가로 되어 있습니다. 이 데바나가리 문자에 옴아모가를 잘 봐주십시오. 그리고 알파벳의 표기도 이렇게 잘 봐주시고, 한자는 대장경에 써져 있는 한자입니다만은 이 옴아모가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옴아모가를 이 실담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옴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의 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아를 써주시고요. 기본의 마를 써주시면서 왼쪽과 오른쪽에 하나씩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이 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지에이치에이의 기본의 가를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옴 아모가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사체의 작품이기 때문에 작품은 오른쪽에 만주문자부터 해서 이렇게 이 한자와 이 몽골 문자, 이 티베 문자의 순으로 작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을 이제 이해할 때는 가장 왼쪽에 있는 이 티베 문자를 먼저 이해를 하게 되면은 작품이 훨씬 더 이해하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이 티베 문자에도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기본의 아자를 잘 봐주십시오. 그래서 자, 이렇게 티베 문자와 몽골 문자, 한자와 만주 문자의 이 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아가 되겠습니다. 티베 문자의 아, 몽골 문자의 아, 한자도 아, 한자의 아, 그리고 이 만주 문자의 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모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티베트 문자의 모, 몽골 문자의 모, 한자는 마지만 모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만주 문자의 이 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제 따로 지에이치에이의 가가 없다 보니까 티베트 문자에서는 이렇게 위쪽에 지와 이렇게 아래쪽에 하를 결합을 해줘서 이렇게 이 가가 된 것입니다. 티베트 문자의 가와 몽골 문자의 가, 한자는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면은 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만주 문자의 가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만다라가 되겠습니다. 이 데바나가리 문자의 만다라, 또 알파벳 표기의 만다라를 잘 봐주십시오. 한자도 이 만다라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만다라를 이 실담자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의 말을 써주십시오. 그리고 이 본래 이제 이 엔디에이의 이 글자는 원래 이제 N자 밑에 점이 또 들어가는 글자가 따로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보통의 이 글자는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자, 자, 이렇게 써주고 아래쪽에 이렇게 써주는 글자를 아마 보셨을 겁니다. 이게 이제 N자 밑에 점이 들어가는 그 글자와 D자 밑에 점이 들어가는 는다의 표기인데, 여기서는 N자 밑에 점이 빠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보통의 기본의 나를 써줘야 됩니다. 나를 이렇게 말아주면서 여기 아래쪽에 있는 이 표기를, 여기 있는 이 표기를 똑같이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은 좀 많이 이제 표기에서는 나오지 않는 글자입니다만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 기본의 라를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다라를 이렇게 써주는데 실제 이제 표기에서는 이제 이렇게 위쪽에 있는 이 표기가 돼야 되는 게 맞습니다만은 아무래도 이제 작품을 옮겨가는 과정에서 아무래도 이제 글자의 발음이 비슷하다 보니까 아마도 이렇게 쓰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 이제 글자를 이제 비교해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글자를 보면은 이렇게 기본의 마가 되겠습니다. 티베 문자와 몽골 문자, 한자와 이 만주 문자의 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으로 이제 이 위쪽에가 이렇게 이제 N의 발음을 이렇게 티베 문자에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D자 밑에 점이 있는 이 표기를 이렇게 해줘서 는다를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마찬가지로 이 몽골 문자에서도 이렇게 N자의 발음과 아래쪽에 이 D의 발음을, 이 발음을 이렇게 같이 표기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으로 이 만다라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 데바나가리 문자로 만다라, 이 알파벳 표기로 만다라를 잘 봐주시고요. 한자는 이 만다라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만다라를 이 실담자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의 이 말을 써주십시오. 자, 그리고 이제 이 보통 이제 이 만달라 할 때 만다라의 그 는다는 이제 보통 이제 글자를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N자 밑에 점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자, N자 밑에 점이 들어가는 글자를 이렇게 써준 다음에 위쪽에 이렇게 아래쪽에 D자 밑에 점이 있는 달을 이렇게 써주면은 는다가 이렇게 표기가 되는데 여기서는 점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참 보기 좀 힘든 글자인데요. 자, 이렇게 나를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이 모양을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다를 아래쪽에 써주게 되면은 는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발음은 같은데, 발음은 같은데 이제 글자가 달라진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교해서 잘 봐주시고요. 자, 기본의 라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써주면 이 만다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의 만다라는 이제 위쪽에 있는 이 는다의 그 표기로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교해서 잘 봐주십시오. 자, 이렇게 이제 이 티베 문자와 몽골 문자, 한자와 만주 문자의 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위쪽에 N의 음가를 표기를 하고 아래쪽에 D자 밑에 점이 있는 이 표기를 해서 이렇게 는다가 티베 문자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몽골 문자에서는 이제 위쪽에가 이렇게 N의 음가, 아래쪽에가 이렇게 D자 밑에 점이 있는 음가가 돼서 이렇게 글자가 조합이 써지겠습니다. 그리고 한자는 이제 위쪽이 이렇게 N의 음가, 아래쪽에 다의 음가가 이렇게 써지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음가는 이제 납사지만 이제 여기서의 음가는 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만주 문자에서는 위쪽이 이렇게 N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아래쪽에 이렇게 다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티베 문자의 라와 이 몽골 문자의 라, 한자로 랍이지만 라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만주 문자로 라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반다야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데바나가리 문자의 반다야, 알파 표기의 반다야로 잘 봐주시고 한자로 이 반다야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여기에 있는 이 데바나가리 표기와 여기 있는 이 글자의 표기가 약간씩 좀 다릅니다. 그래서 어떻게 끊어지는가를 좀 보면서 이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보통 이 실담자나 이 데바나가리에서는 이렇게 이제 비에 의해서 이렇게 이제 끊어줘서 이렇게 글자가 이 N D A, H A에 끊어지는데 여기서는 이제 반에서 끊어졌습니다. 여기 글자를 보면 반에서 끊어졌기 때문에 약간의 그 체계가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담자를 먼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간 이제 배가 처지는 것처럼 써주면서 이 비에이의 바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자, 이 나와 드아가 합쳐진 글자입니다. 그래서 위쪽에 이렇게 나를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이렇게 디에이치에이의 다를 써주시게 되면은 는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그리고 이 기본에 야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반드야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 티베 문자나 이제 이 표기에서는 이 표기가 달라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에다가 나를 써줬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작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베 문자를 보면은 이렇게 자, 이렇게 앞쪽에 이 비에이를 써줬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나를 써줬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A 발음을 빼고 이렇게 반으로 읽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반까지 이렇게 표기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제 이 몽골 문자에서는 위쪽에가 이렇게 이 비에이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똑같이 이렇게 만주 문자에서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아래쪽에 N의 음가가 써짐으로써 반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이 실담자나 데바나가리 문자와는 다른 표기로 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자로 이렇게 이 반이 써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디에이치에이의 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따로 이제 글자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위쪽에 D의 글자를 써주고 아래쪽에 하를 써줘서 다를 써준 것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T 문자가 써지고 이 몽골 문자의 다, 한자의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보면 다, 그리고 이 만주 문자의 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라죠. 만, 이 티베 문자의 라, 이 야입니다. 그래서 티베 문자의 야, 이 몽골 문자의 야, 그리고 한자의 아지만 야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만주 문자의 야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사만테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 데바나가리 문자와 알파벳 표기를 잘 봐주십시오. 그리고 한자도 이렇게 사만테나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 사만테나를 이 실담자로 써보겠습니다. 자, 기본의 사가 되겠습니다. 사를 잘 써주시고요. 기본의 마입니다. 자, 기본의 마를 써주시고 나와 태가 합쳐진 글자입니다. 그래서 위쪽에 먼저 자, 이렇게 나를 써주시고 아래쪽에 타를 써주시면서 왼쪽 위에다가 단음의 이를 써주시면은 이게 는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아래쪽에 기본의 나가 되겠습니다. 자, 이 사만테나를 잘 봐주십시오.
자, 티베 문자와 이 몽골 문자, 한자의 살이지만 사로 읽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만주 문자의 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마입니다. 티베 문자와 몽골 문자, 한자와 이 만주 문자의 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가 이 N의 음가가 티베 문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T의 음가와 위쪽에 A의 음가가 합쳐져서 이렇게 는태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몽골 문자와 이 만주 문자는 여기 부분이 이렇게 이 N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아래쪽에 이렇게 는 이 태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태의 음가가 써져서 는태가 써지겠습니다. 그리고 한자로는 이렇게 위쪽이 N의 음가, 아래쪽에 이 득의 음가가 이렇게 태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나입니다. 티베 문자와 이 몽골 문자, 한자로 납이지만 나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주 문자의 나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파트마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 데바나가리 문자와 알파벳의 표기를 잘 봐주십시오. 그리고 한자도 파트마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파트마를 실담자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다와 마가 결합이 된 글자입니다. 먼저 위쪽에 이렇게 다를 써주시고 아래쪽에 이렇게 연결해서 마를 써주시면은 드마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파트마가 써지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이렇게 이 기본의 파입니다. 티베 문자와 몽골 문자, 한자와 이 만주 문자로 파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그리고 이 다와 마가 결합이 된 글자입니다. 그래서 위쪽에 티베 문자로 D가 결합이 되고, 자, 아래쪽에 이렇게 마가 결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드마가 되겠습니다. 이 몽골 문자와 이 몽골 문자는 이렇게 위쪽에 D 음가, 아래쪽에 이렇게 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자도 이렇게 위쪽에 D의 음가, 아래쪽에 이렇게 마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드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만주 문자로 위쪽에 이렇게 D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아래쪽에 마가 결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드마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마하파트메가 되겠습니다. 이 데바나가리 문자와 알파벳의 표기, 또 한자의 표기를 잘 봐주십시오. 그래서 자, 이 마하파트메를 이 실담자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에 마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자, 기본의 하를 써준 다음에 위쪽에 장음의 하를 써주면은 장음의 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의 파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이 다와 메가 합쳐진 드메입니다. 그래서 자, 다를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마를 결합을 해주고 위쪽에 단음의 에를 살짝 써주게 되면은 드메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면은 마하파트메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이렇게 이 티베 문자와 몽골 문자, 이 한자와 만주 문자로 이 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장음의 하입니다. 티베 문자와 이 만주 문자, 한자와 이 만주 문자로 장음의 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파입니다. 이 티베 문자와 이 몽골 문자, 한자와 만주 문자의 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여기가 이 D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M의 음가, 위쪽에 A의 음가가 돼서 이렇게 이 드메가 이렇게 티베 문자로 써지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몽골 문자로 위쪽에가 D의 음가, 자, 이렇게 아래쪽에가 메의 음가가 돼서 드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한자는 위쪽에 D의 음가, 아래쪽에가 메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우리, 우리 음가로 달묵이지만 이렇게 드메로 음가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위쪽에가 이 이렇게 만주 문자로 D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이 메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드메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두루 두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바나가리 문자로 두루두루, 이 알파벳 표기에 두루두루, 한자로 두루두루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두루두루를 실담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에이치에이에 더하니까 네모나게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단음의 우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라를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이렇게 오른쪽에다가 이 단음의 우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두루두루가 이제 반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써주면은 이 두루두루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이렇게 티베 문자로 D의 음가와 가운데가 이렇게 H의 음가, 아래쪽에 U의 음가가 결합이 돼서 두가 되겠습니다. 이 몽골 문자는 이렇게 위쪽에가 D의 음가, 가운데가 이렇게 H의 음가, 아래쪽에 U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자는 이렇게 도지만 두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만주 문자에서는 이렇게 위쪽에가 이렇게 디에이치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가 이렇게 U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이 약간 이제 현대 필체에 써지는 거랑 또 작품에 있는 거랑 좀 써지기가 좀, 좀 잘 안 써져 가지고 상당히 좀 어려운 문자 중에 하나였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그리고 자, 이 루가 되겠습니다. 위쪽에 티베 문자로 이렇게 아래 음가, 그리고 이렇게 이 단음의 우가 결합이 돼서 이렇게 루가 티베 문자로 써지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몽골 문자의 루, 한자의 루, 만주 문자의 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반복이 되겠습니다. 두가 이렇게 티베 문자와 몽골 문자, 한자와 만주 문자로 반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루도 마찬가지입니다. 티베 문자와 몽골 문자, 한자와 만주 문자로 반복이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스바하가 되겠습니다. 이 데바나가리 문자로 스바하, 알파벳 표기로 스바하, 한자도 스바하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스바하를 실담자로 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의 사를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바를 써주시면은 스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 오른쪽 위쪽에 장음의 아를 써주면은 스바, 장음의 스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하를 써주시면서 장음의 아를 써주면은 장음의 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바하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이렇게 이 티베 문자의 스바와 몽골 문자의 스바, 한자로 사지만 스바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주 문자의 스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티베 문자의 장음의 하, 이 몽골 문자의 장음의 하, 한자로 가지만 장음의 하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주 문자의 장음의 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문이 이제 끝나는 표기를 이렇게 각각의 문자로 표기를 해서 주문이 끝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